미국의 외교는 정권에 따라도 바뀌지만 전체적으로 외교를 주도하는 흐름들이 있었어요.
미국의 국익을 최우선시한다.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의 표현을 빌리자면 미국이 과거에는 이제 다소 호구처럼 국제질서에 휘둘리는, 그리고 미국이 손해를 보는 일이 많았는데 이제 앞으로는 미국의 국익을 냉정하게 관철시키겠다.
예. 쓸데없는 전쟁에 개입하지 않겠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절대 쓸데없는 전쟁을 일으키지 않겠다. 이런 것인데, 다만 이제 보시면 이 네콘 안에서도 약간 의견이 갈립니다.
예.
크게는 두 개의 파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흔히 언론에서 고립주의라고도 얘기를 많이 하는 자제주의 파가 있거든요.
예.
restraint라고. 이 사람들이 주장하는 것은 미국이 원천적으로 대외적 개입을 좀 줄여야 된다.
예.
국내 문제가 또 산적하게 쌓여 있으니까 거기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된다. 이런 의견이 있고, 근데 또 다른 파로는 이제 선별적으로 미국이 개입을 해야 된다.
예.
이런 사람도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지역.
지금 현재 트럼프 행정부가 말하는 것이 그 두 번째의 영역에 지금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행동을 보여주고 있는 것 아닌가요?
네, 그래서 이 사람들을 Asia priority라고 하고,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현재 트럼프 행정부의 외교안보 엘리트들은 좀 그 노선을 따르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제이디 밴스나 엘브리지 콜비나 이 국방장관이나 이런 분들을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분들 입장에서는 다른 지역들보다는 아시아가 좀 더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이제 하이테크 산업 같은 경우에도 반도체가 한국, 일본, 대만 이런 데 밀집해 있잖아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미래 먹거리를 지킬 때 아시아만큼은 우리가 영향력을 투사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지역 전체적으로 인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예.
우리는 사실 저출산 문제가 상당히 큰 이슈인데 아시아는 지역 전체적으로 인구가 폭증하고 있거든요.
예.
다시 말하면 시장이 늘어나고 있고 노동력도 증가하고 있다는 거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이 지역만큼은 놓칠 수 없다, 이런 의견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더 요약하자면 다른 지역은 우리가 그래도 고립을 하고 자제를 하겠지만 아시아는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적극 개입하겠다 이런 거에 가까운 면이 있는 거죠. 그 배경에는 결국 중국 견제가 있는 것이고요.
예, 그래서 유럽이나 중동에서는 좀 손을 떼고 아시아에서 중국 견제에 좀 더 힘을 쏟겠다, 이런 것이어서 이제 네오콘처럼 전 세계적으로 미국의 영향력을 확보하고 확대하려는 그런 움직임과는 좀 다른 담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제가 전에도 한번 얘기했었고 미국에서 얘기하는 것이 Asia priority, Asia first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누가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미국이 아시아 퍼스트 정책이라는 것, Asia priority 정책이라는 걸 공공연히 내세우고 있죠. 특히 트럼프 행정부가. 지금 우리가 당면한, 우리가 처리해야 될 문제가 그 문제고요, 사실은. 그런데 아시아 우선주의라는 말에 대해서 그 말의 워딩의 특징 때문에 조금 헷갈려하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요. 아시아 우선주의라는 게 아시아를 우대하려는 의미는 아니잖아요.
예, 전혀 아니죠.
오히려 반대에 가깝습니다. 누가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니, 아시아 퍼스트, 아시아 우선주의라면서 왜 이렇게 아시아를 괴롭히냐, 미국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불만 섞인 푸념에 좀 본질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미국은 아시아에서 먼저 미국의 이익을 취하겠다는 뜻이지 아시아 국가들을 배려하겠다는 뜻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이 아시아 퍼스트에서 미국이 아시아를 배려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거기서 이익을 취하겠다는 게 아니라 미국이 어차피 아시아 중심으로 외교 정책을 필 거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의 국익을 지켜내고 확장해야 된다는 그런 과제를 갖는 거 아니겠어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퍼스트가 얼라이언스 퍼스트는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시아 동맹국들한테 뭐 배려를 해주겠다, 착하게 해주겠다 이런 것보다는 아시아라는 핵심 지역에서 미국의 국익을 반드시 지켜내겠다 이런 의지가 좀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
예. 조금 전에 우리 연구원님 말씀하실 때 중동에 대한 미국의 어떤 무게 중동 정책 그 문제가 좀 옅어졌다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도 그 점을 굉장히 중시하게 보는 것이 지난번에 이제 이스라엘과 이란 전쟁에서 과거 미국 같으면 취하지 않을 정책을 했어요. 왜냐하면 호르무즈 해협에서의 석유 운송이라든가 석유 문제가 중요한 상황이라면 그렇게 이 지역의 안정이 무엇보다 중요하잖아요. 근데 미국은 대단히 공격적인 정책을 취했죠. 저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결국은 미국이 자체 셰일가스, 그러니까 미국 내에 석유를 마음껏 캐내겠다라고 하는 트럼프 정책 때문에 결국은 중동의 석유가 과거보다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미국 입장에 중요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중동 정책이 외교 정책에서 그렇게 최우선으로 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토양이 만들어지고 그런 역량을 모두 아시아, 그러니까 중국에 집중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것 아닌가 하는 개인적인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정확하게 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우리가 기억을 더듬어 보면 21세기 초반에는 미국이 외교 전략의 핵심이 중동이었잖아요.
예, 예.
2001년에는 아프가니스탄을 공격했고 2003년에는 이라크를 이제 침공을 했는데 지금은 거기에서 좀 벗어났습니다.
그랬죠? 그렇죠.
말씀하신 것처럼 셰일가스도 되게 중요한 요소고요. 제가 봤을 때는 미국이 전통적으로 중동 쪽에 갖고 있던 이익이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예,
첫 번째로는 이스라엘 보호인데요. 이스라엘과 미국이 워낙에 정치적으로 그리고 이념적으로 많이 엮여 있다 보니까 이제 이스라엘의 적들이 많은 이 중동 지역에서 이스라엘 보호를 도와주겠다 이런 의지가 있었는데 그게 어느 정도 해결이 됐습니다.
예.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 트럼프 1기 때 보시면 아브라함 협정이라는 체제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아랍 국가들 간의 화해를 좀 도모했거든요.
예.
그래서 예전보다는 이스라엘이 많이 안전해지지 않았냐. 뭐 지금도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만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마음 놓고 중동에서 살짝 손을 떼도 되지 않겠냐 이런 것이 있고, 두 번째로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더 이상 중동석유에 의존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음. 예. 음.
셰일이라는 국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역량이 되기 때문에 예전만큼 굳이 중동에 개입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고, 마지막 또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할 것이 사실 미국이 테러 그룹에 대해 되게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이제 특히 9.11 테러에 대한 기억이 아직까지 강하게 남아있는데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요즘에 뉴스에서 막 알카에다나 IS 얘기 잘 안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그것이 의미하는 것은 적어도 그런 테러 집단들이 미국의 본토로 공격할 만한 역량을 갖추지 못했고 미국이 그것들을 꺾는데 어느 정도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전보다는 중동보다는 아시아에 집중을 하려 하는 것 같고요.
음.
그래서 곧 있으면 발표될 만한 이제 미국의 국가 방위 전략 NDS라고 하는데요.
예.
거기에서도 비슷한 내용이 담길 것 같아요.
그거를 제이디 밴스하고 엘브리지 콜비가 주도해서 썼다고 보도가 나오던데 둘이 게다가 나이가 40대 초반으로 비슷하지 않습니까? 제이디 밴스 부통령하고 엘브리지 콜비 차관하고가 사실 지금 대외 정책, 특히 대중국 정책에 있어서는 굉장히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제 국가 방위 전략을 밴스와 콜비가 주도했다고 어제 그저께 니케이에서 보도를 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상당히 젊은 분들입니다.
예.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저보다 젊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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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40대라서요. 두 분 다 40대인데 이것이 두 분만 그런 것이 아니고 트럼프 2기를 살펴보면 핵심 외교안보 라인들이 다 되게 젊어요.
국방장관도 그렇죠?
예, 제가 그래서 또 표를 잠깐 가져왔는데요.
예, 예, 예.
보시면은
예. 지금 이게 반사가 돼서 잘 안 이렇게 눕힐까요? 이렇게?
예, 이게 낫겠네요.
이렇게 할까요? 좋아요.
예.
그러니까 잘 안 보이거나 그러면 저희가 커뮤니티 같은 데다가 올려드릴게요. 그 유튜브 같은 데. 예. 일단.
그래서 뭐 제이디 밴스 부통령도 40대고 엘브리지 콜비, 그리고 언급하신 헤그세스 국방장관, 그리고 국가정보국장 다 40대고 대체로 좀 젊은 축에 속하죠.
예. 예. 그렇죠.
되게 상징적인 장면이었던 것이 사실 콜비가 공화당에서 콜비를 좀 안 좋아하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좀 본인이 캐릭터가 강하시더라고요.
캐릭터도 되게 강한 편이시고, 그리고 콜비가 주장하는 것은 아시아에 집중하자 이런 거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동 개입을 주장하는 기존 원로 공화당 분들, 뭐 우리로 치면 중진 분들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예. 그렇죠. 예.
이분들이 원래는 콜비의 예, 그렇죠.
Jewish power가 연결된 분들이겠죠. 예.
그리고 좀 다선 의원분들이 콜비의 인준을 좀 반대하는 기류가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거 네.
근데 그때 저도 그 장면을 기억하는데요. 그 부통령인데 제이디 밴스가 나서서 청문회에서 직접 이렇게 설득하는 장면이 좀 인상 깊었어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부통령이 직접 참석을 해서 발언까지 하면서 이 사람은 우리가 데리고 있는 최고의 전략가 중 한 명이다.
예. 예.
반드시 국방차관에 임명해야 된다 해서 현재 직책은 이제 국방부 넘버 3인 국방정책 담당 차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전에 제가 당대표 작년이죠. 작년 여름에 경선할 당시에 아시아 퍼스트 정책에 대해서 발언을 한 적이 있어요. 토론에서. 그런데 제가 놀랬던 것이 당시 엘브리지 콜비가 X, 그러니까 트위터의 후신이죠. 거기다가 제 발언을 올리면서 와우, 뭐 브라보 하면서 이 정책을 이렇게 이해하는 사람이 있다니 뭐 이렇게 감탄하는 X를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저는 뭐 그게 언론에도 많이 보도됐었고요. 근데 저는 그때 놀랐던 게 아니 이게 미국이 대외 정책에 대한 어떤 이 성실성 내지는 그 촘촘함이 굉장히 강하구나 하고 느꼈어요. 그 우리나라의 대통령도 아니고 여당 대표의 경선 과정에서 나온 발언에까지 그렇게 반응할 정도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미국이 갖고 있는 힘을 보여주는 거다라는 느낌도 저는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두